자, 이백사십칠 번 볼게요. A 원소는 다섯 개가 있어요. 그러면 A라는 집합의 원소를 다섯 개로 상황을 미지수로 잡읍시다. 이렇게 삼, 사, 오. 근데 B라는 건 어떻게 집합이 만들어지냐면 원소가 얘가 원소인 거지. 근데 이 X라는 거는 어디서 가져왔냐? A에서 가져오래. 그러니까 이 X가 될 수 있는 애들은 에이원, 에이투 이렇게 해서 에이오 이런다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 얘를 헷갈리 이렇게 잡지 말고 엑스원이라고 할까? 엑스원, 엑스투 이렇게 해서 이렇게 다섯 개가 있었던 거야. 그러니까 여기에서 하나씩 원소를 가져와서 그 가져온 원소에다가 A를 더한 다음에 이로 나누면 B의 원소가 된다. 그러니까 엑스원에다가 A를 더하고 이로 나누고 엑스투에다가 A를 더하고 이로 나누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다섯 개를 썼다 이 말이야. 여기서 A 모든 원소의 합은 이십팔이다 그랬으니까 엑스일부터 엑스오까지 더해주시면 이십팔이 나온다 이 소리고요. 그 다음에 합집합의 모든 원소의 합은 사십구다 그랬는데 우리가 저 합집합에 있는 이 원소 합을 S라고 하면 이 합집합의 원소 합의 식도 이 개수 구하는 것처럼 요 관계식을 만족해요. 그러니까 이 식에다 그대로 대입만 해주시면 됩니다. 에스에이라는 건 좀 전에 이렇게 이십팔이라고 했고 그 다음에 에스비는 모르니까 놔두고 교집합의 합은 여기서 이십삼이지. 이렇게. 그리고 합집합의 모든 원소의 합은 여기 사십구라고 했고 그럼 이 자리가 사십구. 이러면서 여기 에스비의 원소 합을 알 수 있게 된다. 그럼 여기가 둘이 계산하면 오니까 넘어가면 사십사가 돼서 이 에스비의 원소 합이 사십삼인 걸 한 거지. 그러면 B 원소의 합을 다 구하면 되는데 여기를 다 더하면 에스비는 이분의로 통분이 되어 있고 엑스일부터 엑스오까지 더해지겠지. 이렇게. 그리고 여기 A도 다섯 번 더해질 거 아니야. 근데 여기서 에스비의 합이 사십사래. 근데 또 여기서 뭘 알고 있냐면 엑스일부터 여기 엑스오까지 합은 이십팔이라고 아까 알려준 거잖아요. 여기. 그래서 여기가 이십팔 더하기 오에이는 팔십팔이 되겠지. 여기 이 곱해주니까 오에이는 육십이 돼서 A는 십이가 되겠네요. 그래서 A 값은 십이가 됩니다.